몰라 삼손이라니까.
어, 떴다 씨.
만드는 게 개 힘들어.
요.
아. 왜 내가 열심히 잡아서 삼지창을 얻었는데 아무도 리액션을 안 해줘?
너가 충분히 해가지고.
어, 아, 막 삼지창 떴어?
어.
아, 난 또 방금 섬순 말하길래 섬순 뜬 줄 알았지.
<laughs>
현무암을 다 밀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응? 야, 떴다.
어?
개꿀?
이럴 수 없는. 어 뭐야 떴다.
뭐지?
뭐야 또 떴다.
어?
가자.
가, 가자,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확률 조작, 확률 조작, <laughs> 확률 조작.
야, 가자. <laughs>
오케이 간다.
오케이, 출발, 출발.
안 맞을 거. 저 화살이 우리한테 날아오는 거 아니야? 아니네, 다행이다.
아, 아, 개노잼.
날아왔으면 그냥.
어. 오케이. 내가 나한테 어그로 끌려 있어. 너가 때려.
근데 무빙이 오저해. 아, 야, 야, 반, 에! 아!
아, 나, 아침됨 얘기해줘.
난 말리지 않았어.
어, 찾다, 찾다, 찾다.
아침됨 얘기해줘. 요요요 이걸 뭐야?
알레이.
버그난 거 보소.
<laughs>
와, 짱 세졌네.
응?
음.
여기 염소 뿔이 있었네?
맞네.
어, 이거 그거다. 습격할 때 그 애들 우하는 거.
나이스.
됐다. 흉추 파이브 가자.
저기다.
<laughs>
야!
어, 진짜 진짜다, 진짜다.
어. 어 근처에 했네. 까?
생각해, 마을의 영웅 얻고 내가 주민작한 애들까지 하면은 얼마나 싸지지? 야! 막대기 하나에 에메랄드 하나야!
야!
야! 야! 나무캐!
오케이, 오케이. 야.
어, 아, 근데 아니 재고가 너무 적어 이러니까.
야. 너가 누구니? 아, 아, 그 소리 들린다.
<laughs>
네.
야, 근데 저거 뭐냐? 나팔 저거 뭐냐?
야, 야. <laughs> 속았어, 속았어.
야, 뭐 저런 게 있어?
제대로 속았어. 제대로 속았어.
<laughs> 주민한테 가는 거 봐.
<laughs> 야, 나 좀 분주하게, 분주하게 좀 움직이고 있을게, 나. 어, 어, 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저쪽으로 가야겠다.
아, 근데 그 보스바에 습격 떠야지 습격인데 그거 아직 눈치 못 챘어.
그러니까.
왜 모르는데?
그냥 소, 소리, 소리 너무 리얼해서 무조건 진짠 줄 알아.
어, 근데 얘 반응 이상한데?
아, 눈치챘다, 눈치챘다.
아야. 아.
근데 일단 그 야간 투시 팔 분짜리 만들 수 있나?
하는데?
못 잡아, 워든은. 음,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출, 출, 출.
가보자.
고고고고고고고. 야, 요, 요, 요 아래 땅 파고 내려가면 바로 그 워든 스폰되는 거기 있어.
이거 넘어오면 돼, 언덕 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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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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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센, 센서도 캐, 센서도 캐.
나 그냥 삼성곡을 꺼내야겠다.
스폰 돼 있는 거 같거든?
우와, 씨, 뭐야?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걸렸어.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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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잠깐 내려와.
기다려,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니 근데 잠깐만, 스포너가 뭐야?
빨리 내려와.
야, let's go, let's go.
오케이, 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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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응!
야, 일어나는 소리 들린다!
야, Warden 소리 났다! Warden 소리 났다!
들린다!
Warden 소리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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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야, 파이브 우리 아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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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파이브 우리 아래!
어?
여기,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야, 다 집중해, 다 집중해. 야, 정신 차려.
야, 저 왼쪽에도 있어.
와,
내 파이브 뒤에 뒤에 파이브 뒤에 파이브 뒤에.
자, 나 일단, 나 일단, 나 일단 템, 템 먹어 넣어놓고 올게.
아니 이미 살아있어 이미 살아있어.
빈싸 빈싸.
어, 어.
사거리 어디까지 되죠?
너
오? 야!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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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뭐야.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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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파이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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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얘 얘를
오,
우유 위로 쏴.
저! 야, 달려!
살려주세요.
달려, 도망가!
살려주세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린지 침대 있는데? 나 여기 왔는데?
어, 어?
파이브 위 파이브 위.
응, 어.
어, 내, 내 템 뭐 있어?
우용, 우용, 우용.
내 템.
우용 비?
어.
어?
우용 비 재생 물약이야.
위 위를 봐 파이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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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 야, 우리 둘이 데리고 살려줘.
어, 야, 그 앞에 있어, 우리 앞에. 야, 냄새 맡는다, 앞에.
어,
오,
우리, 우리 앞에 하나 있다.
그니까.
상상 이상인데?
네, 음파 뽑을지도 몰라.
야, 개쎄.
야, 나 토템 두 개 까졌어.
바로 앞에 있어, 진짜.
야, 근데 야, 말도 안 된다 그냥.
그니까.
야, 뭐 저렇게 세냐?
진짜 상상 이상.
저 나보고 있나?
상상 이상이다. 야,
개먼데 이거 나보고 있는 건가?
일일사공이라고?
나 뭐 하나 깨웠다. 조졌다.
얘들아, 그 우리 침대 쪽으로 오지 마. 피 없는 사람. 침대 쪽에 warden 있다.
어?
에? 어?
침대 옆에 뭔 동굴 있나봐. 여기 warden 소리가 나.
야, 들어올 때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
스폰이. <laughs> 아, 여기서 님발을 왜 해?
뭐야, 선아님 여기서 뭐해?
뭐해? <laughs> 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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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
탱크 그거 못 깰 것 같아?
<laughs>
야, 여기서 무슨 워든 불탄 소리가 들려.
야!
그래서 저기 있었거든.
왜 안 보이냐?
그 오른쪽에 spawner가 있는데.
풀린 것 같아. 사라졌어.
야, 왜, 야,
우와 우와
야, 먼저
야, 야, 또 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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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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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우와.
어, 그 앞에, 그 앞에.
저 위에 있어.
야, 코마 이거 맞아? 야, 코마 이 상자는 이
동굴인가?
소리만 안 내면 소리만 안 내면 돼.
상자는?
뿌리냐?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에, 먹지마 이 개놈아, 먹지마 씨.
야, 막대기, 선아야 막대기, 선아야 막대기, 선아야 막대기.
아, 막대기, 막대기,
야, 그거 알아?
어?
막대기, 막대기, 여기.
이 녀석들 장님이야.
막대기 빨리 빨리.
그 말은 뭔 줄 알아?
<laughs> 뭐, 뭐, 뭐해?
런.
그거 맞냐?
런.
캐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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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야, 코마 우리 바로 앞에!
야,
미친.
활 있다.
<laughs> 뭐, 아니
선아야, 도망가, 도망가,
됐다.
이걸 왜 뛰어해 미친놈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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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코마 우리 바로 앞에!
<laughs> 난, 난, 난 이미 뛰었어.
이거 뭐 앞에 움직이자.
난 이미 뛰었어.
어.
나 형님 봤어, 야,
아, 누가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하면 되지?
저 말을 마라.
야, 야, 코마, 코마, 야, 코마, 니 바로 위에!
오, 오, 미친놈. <laughs> 뭐.
야, 니 위에서 집 지었다!
나 이쪽은 이쪽은 센서 다.
야, 워던이 니 쪽 보는데?
어, 야, 이 개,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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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다, 들켰다, 이거 들켰다, 이거 들켰다. 야, 얘 화공 떨어져. 내 위치 좀 다시 보게.
형님 혀 자꾸 말려
내, 나 탈출 좀 하고 싶어. 잠깐 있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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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없는 것 같아, 많이.
Thank you. 오케이. 우리 버텼어?
야, 얘 춤춘다, 춤춘다. Warden 댄스, Warden 댄스. 야, Warden, 으!
야, 선아야.
야, Warden, 으! 야, Warden 내려갔어, 코마.
<laughs>
야, Warden, 야, Warden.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야, 아니,
아, 아, 나 우용 화분 줘버렸어.
아니, 아니, 야, 아니야.
티푸님이 그걸 했는데 안
오, 씨, 살았다, 씨.
야, 그만 살았어.
살았다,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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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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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자, 가자, 나가, 나가, 나가자.
오야, 너 뭐 다 뭔가 다 스폰.
얘들아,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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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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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애들 다 왔어?
이렇게. 어, 다 왔어.
뭐야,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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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파이브 파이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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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씨. 아, 야, 진짜 바, 바로 우리 우리 집 바로 뒷마당에 저거 있는 거라 생각하니까 개 무섭네.
디스크 안 나왔냐?
야, 그래도 오. 야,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그러면 저거 이거 가겠다.
우와.
야, 우리 하나 더 털러 가자.
우와.
그러니까 이거 하나 더 털어서 최대한 많이 이거 하자.
우리 템 넣고 가는 게 나아.
또 가라고?
그러니까 필요 없는 템만 들고 가자.
나 이거.
됐다, 됐다. 다시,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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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드 바로 아래 있어.
어?
와, 바로 옆인데?
<laughs> 엔드 바로 아래 있어. 아니 미친, 어떻게 여기 아래 있냐?
그니까.
나 그냥 다, 다 넣어. 나 그냥 다 넣어. netherite 다 넣을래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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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야 돼.
아, 그래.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캐시 있어. 어, 깜짝이야.
<laughs>
오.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저 앞이야, 저 앞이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야, 얘들아, 길밖에 없.
아, 저기다, 저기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야, 이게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침대 깔아.
얘들아, 사이즈 딱 뭐. 상자를 캤어, 상자를.
이거 상자를 캐, 상자 자체를 캐, 상자 자체를.
상, 상자 놔둬, 거기다.
아, 그래, 상자를 캐, 상자를 캐. 야, 신속한 잠행 일이긴 한데 아무튼 먹었다. 야, 그 침대 옆에 내가 상자 놔뒀거든. 걷다 그냥 보이는 거 다 넣어 그냥.
내가. 야, 갓애플 두 개 뭐냐?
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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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야, 신속한 잠행 쓰리, 신속한 잠행 쓰리.
Nice, nice, nice.
아니 스폰에, 아니 우리 침대 옆에 왜, 침대 옆에 왜 뭐가 있어, 씨.
야, 스폰에 warden, 스폰에 warden.
자, 일단 일단 신속한 잠행. 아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나 갓애플 두 개 떨궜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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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찾다, 찾다, 찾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내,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가데풀 먹었어, 가데풀 먹었어, 가데풀 먹었어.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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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일로 와봐. 내가 알아, 내가 알아.
아, 찾다, 찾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녕, 스탑.
펄 던져, 펄 던져.
야, 얘 뭐야?
I will light your way on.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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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울리는 템.
오케이.
에, 스폰 쪽으로 warden도 오지고 오는데?
야,
야, 달려, 달려, 달려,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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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달려, 달려.
<laughs> 어.
거의 스트레스
맞아.
야, 근데 야, 뭐야?
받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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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파이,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오 뭐야? 오 뭐야?
개빨라, 개빨라.
<laughs> 야 줘봐 줘봐. 나 님부 해볼래.
야, 뺏겠냐, 뺏겠냐?
아, 얘, 얘 얼굴 보니까 갑자기 신뢰감이 반으로 떨어져.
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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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야, 야, 저 침을 봐, 저 침을.
아, 이게 설치 속도가 못 따라가.
아니야, 개사기.
이거 절대 안 돼.
갓부야, 이거 갓부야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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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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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가자. 그리고 가자.
그는 기다린다 오늘도 돌아오지 않을 그를.
근데 얘들 outro도 좋고 뭐도 좋고 다 좋은.
아, 몰라, 다 써.
이 판 디자인은 엔더마이트 고구마가 자꾸 죽어.
어. 흐름끈기.
어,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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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아.
죽여!
야, 잡아.